소개 좀 해주세요. 음.
네, 이 이름은 조쉬라는 친구였고요. 조라는 친구였었는데 일단은 생긴 거를 보여드리면 생겼습니다.
네. 오,
정말 외국인처럼 생겼죠.
오, 멋있네요.
예. 잘 보면 수염을 길러서 땄어요.
네, 여기 땄네요, 이렇게.
예.
오.
첫날은 수염을 이렇게 키워놓고 왔는데 둘째 날 아주 이쁘게 따왔더라고요.
아니, 페이스북 같은 거 활동합니까?
네, 페이스북도 하고 그 인스타도 하고 있어요.
음.
그리고 이 친구가 굉장히 사교성이 좋아서, 그리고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흔 살이다 보니까, 그리고 이 친구가 스노우보드 강사래요.
아, 그쵸.
코치도 하고 있대요. 그래서 스노우보드, 스케이트보드 이런 거 타는 걸 좋아해요.
아하.
그래서 대회장도 스케이트보드 타고 나왔었어요.
음. 자유분방한 그런 사람이네.
뭐 그쵸.
네.
그리고 실제로 뭐 드론을 자기가 처음 배웠기 때문에 기체 정비나 세팅이나 이런 거 자체에 대한 전문 지식은 없었어요.
네. 아직은, 아,
그래서 정말 저희가 찾는 그 저희가 찾던 저희가 도와 예, 저희가 도와하는 그 레지스탕스에 딱 맞는 인원이었어요.
레지스탕스네. 네. 음, 그렇구나.
그래서 미국 레지스탕스 팀원입니다.
미국, 미국 레지스탕스 일 호네요.
예.
아, 어디 뉴저지라 그랬나요?
뉴저지, 뉴저지 지부, 예, 뉴저지 지부.
네. 뉴저지 레지스탕스. 네. <laughs> 아, 이 멋진, 멋진 분이시네.
예,
어.
그래서 이 친구가 처음부터 이제 되게 처음에 막 모든 거를 그 스틸처럼 하고 왔더라고요.
네네.
왜냐면 이 지금 영상은 그겁니다.
<laughs> 음.
저희가 그래서 이 친구한테 뭔가 해줄 게 없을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그래서 한 게 레지스탕스 이름과 제가 이제 받고 그 도움을 받고 있는 벡터, 벡터의 프레임을 제가 그날 그 대회 가기 전에 샀던 프레임을 그대로 살렸다가 현장에서 분해해가지고 다 풀어서 프레임을 한 다음에 제가 전달을 했죠.
아. 네. 네. 네네. 음.
그래서 저렇게 프레임과 암대를 플러스해서 저희 벡터 그 브이에스 공오를 전달을 했죠.
아, 이 프레임을. 아하. 아하.
레지스탕스의 이름과 벡터의 이름으로 전달을 했고,
아우, 이분, 아유, 그냥 잘 오셨네.
어, 그쵸.
음.
솔직히 저보다 더 이득을 많이 보고 간 거예요.
그러네.
저는 손해만 보고 간 거지만 이 사람은 뉴저지 와서 프레임도 받았고, 그리고 실제로 뭐 잼팬 저기 잼팬에서 와서 서포트를 좀 해줬어요.
네. <laughs> 음.
그래서 잼팬 probe 저도 좀 받아왔는데 잼팬 probe만 여덟 개 정도 담아가지고 이렇게 전달을 했죠.
아하. 음. 아, 그러면 벡터, 이제 벡터 프레임 조립해서 날리고 있겠네요, 지금쯤이면.
뭐 아직 조립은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친구가 장 전문적인 걸 몰라서 기체 자체도 완제품을 사서 좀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아, 지금 완제품 사서 하, 아, 시작하시는 분이시구나.
예, 그쵸.
완전 초보시네.
완전 초보.
미국은 뭐 우리나라 레이서 카페처럼 그런 거 없을까요? 있을 거 아니에요.
이 친구도 동네 팀이 있기는 하대요.
예, 예.
근데 그 중에 자기가 잘 날리는 편. 예, 잘 날리는 편.
아, 그 정도야?
잘 날리, 구 개월 된 친구인데, 이제, 아, 날리는 거 보니까는 되게 과감하게 영상을 프리스타일 잘 날려요.
<laughs> 아, 그 정도요? 음.
근데 잘 날리는 편인데, 이제 세팅은 모르는 거죠. 일단 날리는 거 먼저 배우는 거죠, 이 친구들은.
그렇구나.
예, 우리처럼, 우리랑 조금 달라요. 우리는 뭔가 조립부터 배우잖아요.
우리는 조립부터 배우지. 예.
근데 이 친구들은 날리는 것보다 배우고 그 이후에 세팅으로 들어가요. 이게 문화적인 차이인 것 같기는 해요.
음.
이제 뭐 어땠냐 너네 치르면서 어떻게 생각하냐, 어떤 느낌이었냐, 뭐 이런저런 분들을 물어봤어요.
네. 네, 뭐라고 합니까?
Experience. Um, I don't even know what to say because I was.
우리 지금 여기 드론 전문가님, 우리 김미카님께서 이렇게 레지스탕스 스티커도 맞추셨어요.
뭐 이번에 대회를 위해서 막 했죠.
네.
막 뿌려드립니다.
이렇게.
이렇게 저희 무조건 할 때 뭐든지 붙입니다.
네. <laughs> 이렇게.
막, 막 갖다 붙이고 쓸 겁니다.
네.
저희
레지스탕스 스티커도, 아니 무슨 지원도, 지원도 없는데 이렇게 <laughs> 진짜 우리 솔선수범 하셔가지고 이렇게 자꾸 하시니까.
사장님 도와주세요. <laughs> 저 정말 사비 많이 드립니다. 레지스탕스를 위해서.
아? 아니 지원도 없는데 지금.
<laughs>
아니 우리 빨리 지금, 아, 유튜브 구독자가 빨리 천 명이 넘어서 우리 밖에 나가서 유튜브 라이브도 하고. 이게 지금 제가 유튜브 라이브를 집에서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유튜브 정책이 바뀌었어요. 구독자 천 명이 안 되면 핸드폰으로 라이브 방송도 진행이 안 돼.
아, 그 컴퓨터는 돼요?
규정이. 컴퓨터로는 돼요. 컴퓨터로는 되고 핸드폰으로는 라이브가 안 돼. 천 명이 안 되면. 음.
결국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도 페이스북으로 할 수밖에 없는.
아, 그런 거예요.
십 위부터 쭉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오는 거 나왔거든.
어, 아, 보여주세요, 한번.
이제 전부 다 끝나고 저희 상금 결정하는 것 때문에 선순위 올라와
네, 소리는 끄면 되고.
네.
있고요.
아, 선.
십 위. 그 다음에 이 구 위 친구가 지금 진행하는 거죠.
음. 어, 아, 소리를 이제 꺼주세요, 그냥. 네. 지금.
지금 이 구 위라는 친구가 치프, 플라이트 원에서 이제 뭐 거의 주장급으로, 네, 등치큰 선수가 그 저 옷 자체가 이 플라이트 원에서 엘리트 선수들만 입을 수 있는 옷이래요.
음. 아, 저 등치 큰 선수요? 예, 예. 음.
그리고 이 위한 선수는 뭐 좀 약간 어부지리의 느낌이 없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지금 선수들 자체가 다 잘하는 빡빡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, 뭐 그쵸.
대회? 예. 토너먼트 대회가 뭐 다 그런 게 있죠. 예.
어부지리라는 뭐 하더라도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려 있으니까 그런 거죠.
예.
그리고 지금 이 강찬현 선수 다음에 엔지니어, 그 다음에 터너, 터너가 사 위, 여기까지가 사 위 하고 이제 나머지 선수들이 다 내려갑니다.
음.
<laughs> 왜냐면 이제 아 상금 수여할 때 내려갔네.
음.
여기 성주 삼 위, 예, 성주 선수 삼 위.
박성주 선수. 네.
그리고 이 위가 저 친구도 다 플라이트 원인데 옷 색깔이 좀 다르죠.
음.
무슨 말이냐면 이 빨간 옷은 약간 좀 예,
아, 플라이트 원에서도 등급별로 이렇게 옷을 바꿔서 이렇게 입는구나.
등급이 있다. 예, 그쵸.
메이저, 마이너 뭐 이런 느낌으로.
어, 그쵸, 그쵸, 그쵸.
와.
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약간 어부지리라는 게 밑에 선수들이 워낙에 빵빵한 선수들이에요. 치프라는 선수도 그렇고 엔지니어 이 선수도 그렇고 터너도 그렇고 다들 터너라는 선수는 유명하잖아요 원래.
네. 네네. 그 이등한 선수 저, 저 옷이 뭔가요, 저게?
플라이트 원인 거죠.
플라이트 원인데 거기서도 뭐 진짜 하이 클래스가 입는 거예요?
걔가 그거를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저 친구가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어요.
아, 아, 어쨌든. 음. 아, 그, 잘하는 선수는 아니었다고요?